분들 얼른 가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있는 거 봅시다. 잘 가요. 봅시다. 자, 후회 표현하는 거라고 했어. 지금 팔 과야. 팔 과에 대한 표현들이야. 서진아, 오늘, 오늘 못 볼 거야 같아. 그치? 축구 끝나고 나면 내일까지는 해서 보내라.
네.
Oh no, 안 돼. You got caught, caught in the rain. 자, 이거 그때 내가 해석을 해줬을 때는 너는 갇혔어, 잡혔어, 빗속에. 너는, 그쵸? 잡혔어, 빗속에. 비 맞았다는 얘기라고 했었어. 그치? 기억나? 자, 너 비 맞았네. 자, should have 피피 였었습니다. 나는 가져갔어야 했는데, umbrella를. 끝. 자, 여기서 지금 대표 표현은 should have 피피 였었어. 자, 있어? 그럼 시험지 줘. 나 줘. 자, 나는 뭐뭐 했었어야 했다라는 뜻의 I should have 피피의 표현이었고요. 즉, 아, 즉이 아니라 또는 shouldn't have 피피는 뭐겠어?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다. 예요. 너 지금 문제 안 풀어 존나 많지, 그치? 풀어. 지금 풀어요. 허허, 자, 됐죠? 뭐뭐 하지 말았어야 됐다라는 의미. 얘들아, 그러니까 요건 다 지금 뭐예요? 과거식으로 표현합니다. 밑에 아마 있을 거야. 잠깐만요. 과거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과거식으로 표현하는 거. 내려갈 거야. 나머지는 안 읽을래? 넘어갈래? 아, 이런 거. 설마 not이 어디에 붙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 그쵸? 이런 건 주의 진짜 해주셔야 돼요. 됐나요? 됐나요? 자, 그 외에 후회, 후회하는 표현들이라고 나와 있는데, 봐봐. ought to가 얘들아 뭐뭐 해야 한다잖아. 그치? 그래서 얘기할 건데요. 나는 ought to have 피피래. 얘도 뭐예요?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 말인즉슨 뭐야? 나는 후회하는 거죠. 어, 나 공부했어야 했는데. 즉, 후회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not이 붙고 안 붙고는, 그쵸? 저렇게 됩니다. 됐어? 이거 하나 쓸까? 잠깐만. 너네 regret 다음에 동명사 나오는 거랑 to부정사 나오는 거랑 차이점 뭐야? 기억나는 사람 있어? 물론 나랑 하진 않고 딴, 다른 선생님이랑 했었을 거예요. to부정사는 뭐고 밑에 이거 ing 뭐더라? 누가 후회하다야? 위에 거 밑에 거 중에. 아무도 기억이 안 나나요. 찍기라도 해봐. 뭐가 후회하다야? 위에 거 밑에 거. 밑에 게 후회하답니다, 얘들아. ing 하는 것을 후회하는 거고요. 위에 건 뭐예요? 유감이다야. to부정사에서 유감이다. ing 한 것을 저기 뭐야 후회 어, 후회한다. 약간 그 느낌이 있어. 그냥 듣기만 하세요. to부정사는 약간 현재와 미래 느낌이고 동명사는 뭐예요? 과거 느낌이야. 알겠지? 과거 느낌. 이미 과거에 한 일을 후회하는 거잖아. 그치? 유감인 건 뭐야? 지금 들었어? 어, 앞으로 내 감정이 그, 그 소식을 들어서 유감인 거예요. 자, 됐지? 다음 거 I'm sorry that, sorry that 도 얘들아 미안한 게 아니라요. 뭐예요? 유감이다, 안타깝다, 안 됐네요 라는 말을 할 때 저렇게 얘기합니다. 됐죠? 밑에 있는 예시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녹화 잘하고 있지? 자, 일 번 해볼게요. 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시연아 해줘. I 오케이.
Should.
should have 피피 뭐뭐 했어야만 했다. 이번에 지호야 해줘.
음,
Regret이야. 왜냐하면 얘들아 뒤에 보니까 that 나왔지. 그리고 주어 동사 나왔잖아. 그러니까 접속사죠. 그쵸? 그래서 동사 후회한다라는 의미로 갑니다. That 이하 문장에서 나는 후회해. 이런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 송연아 뭐 할래?
아, 사 번.
어, 왜 틀렸어?
피피.
그럼 뭐야? Gone이에요. 자, 그래서 얘들아 현재형, 과거형, 과거분사형을 알아야 풀 수 있다라는 거. 사 번의 이수 몇 번?
사 번.
사 번이에요. 아이고. 자, 위에 나머지 다 뭐예요? <coughs> I regret telling her the secret. 나는 그쵸 뭐라고 얘기했어? 그, 그녀의 비밀을 말한 것을 후회하는 거야. 그치? 비밀을 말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런 내용이었죠. 그럼 would, I ought to have told. 얘는 뜻이 뭐예요? 말? 말? 해줘. 했어야 했는데야. 알겠어? 우, 얘들아 ought to가 뭐야? should야. should랑 똑같아. 그러니까 뭐야? should have 피피랑 ought to have 피피랑 똑같다. 이해돼? 그래서 했어야 했는데가 아니었죠. 됐죠? 다음 페이지 볼게요. 기원하는 말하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I'm going to sing. 나 노래 부를 거야. In the school festival. 학교 축제에서. 나는 바래. 네가 move the audience. 난 직역하면 나는 바래. 네가 감동을 주기를 군중, 청중들에게 관, 어, 감동을 주기를 바래. 라는 얘기죠. 됐어? 그러면 네가 삐리리 했으면 좋겠어. Hope, 희망하다, 바라다, 소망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I hope you 어쩌고저쩌고라는 표현인데 여기서 hope 다음에는 that이라는 접속사가 생략된 거고 그 다음에 완전한 절이 와야 된다. 끝. 끝. 내려갈게요. 그래서 밑에 있는 거 팁 보시면 지금 얘기했죠? 뭐가 있다고? that이라는 생략된 목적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목적절 that이 있더라. 됐죠? 나 내려, 아, 예, 내려가기 전에 그냥 keep in touch가 뜻이 뭐야? Keep in touch는 계속 연락하고 지, 연락하고 지내다. 연락하기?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연락하고 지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이외에 기원하는 표현을 한번 다시 더 보고 갈게요. I would like to, uh, uh, you 삐리리 라고 했어요. 얘들아, 이거는 would입니다. Apostrophe D가 얘들아 would일 수도 있고 had일 수도 있어요. would had가 제일 많이 쓰이기는 해요. 자, 나는 정말 원해 네가 투부정사하기를 이 얘기예요. 그리고 밑에는 조금 복잡한 표현일 수도 있긴 한데 나는 아 이걸 봐봐라. What I really want 관계대명사 what자리야. Is For you to, 아니, 맞죠? 얘는 의미상 주어. 어이없어. 그쵸? 문장 좀 까다롭긴 한데 봐봐. 내가 정말로 what I want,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is to부정사이다 인 건데 to부정사의 행위자인 행위자가 누구야? For you. 의미상 주어인 너야. 그래서 예문 하나 바로 볼게요. 내가 원하는 것은 뭐다? 즐기는 것이다. 자, 근데 즐기는 것이 누구예요? 누가 즐기길 바란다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인 네가 즐기길 바란다는 것이야. to부정사의 행위자가 이 문장 주어가 아니라 앞에 있는 의미상 주어라고. 시연아, 이해됨? 저기 순간적으로 좀 어려운 게 있겠죠. 자, 밑에 있는 거 후루룩 풀어. 누구 시킬 차례더라? 까먹었어. 아, 이수 있고 있으니까 이제 서정이 차례, 서정이 시켜야지. 어... 서정아, 일 번에 뭐 쓸래?
어.
Hope, 그치. 그 다음 이 번에 지윤아 뭐 쓸래?
One.
What I want, 그치. 잘했지. 삼 번에 채민이 뭐 쓸래?
I
I hope you, 그치. Enjoy your trip.
your
잘했지. 예강아, 그 다음 뭐 쓸래?
지금 이런.
음, 이게 뭐야? 너였을 때 의미가 다른 거 하나, 그쵸? 일 번이죠. 내가 하고 싶은 거고 나머지는 내, 나는 바래 네가 하기를 이거야. 그치? 잘했지. 잠깐만 다음 거 보실게요. 육십 쪽에 보시면 남은 시간 동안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중간에 자를게요. 알겠죠? 중간에 자를게요. 다음 시간 화요일에 연결해서 할 거예요. 한 페이지? 다 할 수 있겠어. 자, 보자. 여기 봅시다. 육십 쪽에 보시면 그냥 갈게요. 육십 쪽에 보시면 자, 마이크야. Why were you late? 자, 너는 왜 늦었니? 얘가 이거고 late가 에스씨지. 무슨 문장 구조인지 알겠어? 자, 너 왜 늦었냐? 수업에 왜 늦었냐? 자, 나는 had a bad stomachache. 저 복통이 심했어요. 심한 복통을 앓았어요. 이 얘기죠. 그쵸? 심한이다. bad가 나쁜이 아니라 bad cold 어, 독감인 거랑 oh no, are you okay now? 자, 너는 괜찮니? 이제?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yeah, I should have eaten. 나는 먹었어야 했, 아니, 먹었어야 했는데 less last night. 어젯밤에 덜 먹었어야 했는데 라고 했어요. 자, 이것도 변형이 가능할 것이요. 만약에 내가 뭐라고 쓰겠어? I shouldn't have eaten more last night야.
됐어? 그럼 뭐야? 해석이 어떻게 돼? 나는 어젯밤에 더 많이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에요. 나 지금 반대 반대로 바꿨어. 그지? 나는 더 먹지 말았어야 했는데 로 바꿔도 맞아요. 그래 안 그래? 내용상. 그지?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거는 그 앞뒤 문장 해석 잘 봐가면서 하라는 거. less, should냐 shouldn't냐, shouldn't냐 more냐. 알겠지? 다 적었니? 적었니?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자, 밑에 보시면 지호야, what's up? 무슨 일이니? 이런 표현 이제 모르시면 안 되지, 그치? 자, you look tired. 너는 어때 보여? 피곤해 보여. 라고 했어. Yeah, I stayed up late last night. 난 어제 늦게까지 어젯밤에, 그쵸? 일어나 있었어. Stayed up, 깨어 있었어. 라는 얘기죠. 됐나요? Did you play computer games again? 자, 너는 did you play? 놀았니? 플레이 했니? 컴퓨터 게임을 다시 또? 라고 물어봤어. 너 또 컴퓨터 게임 했니? 라고 물어봤어요. 다 있어, 채점? 음, 잘해. 이렇게 이름 써가지고 빈 시험지 가지고 저기 조교쌤 화이팅! 자, no, not this time. 아니, 이번엔 아니야. Not 아니야. This time. 이번 이란 얘기죠. I had to finish. 자, 과거 시제입니다, 얘들아. 나는 끝내야만 했어. My history project를 끝내야만 했어. Is it due today? 자, 그것은 오늘까지니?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due는 주어죠, 동사죠, 에스씨로 due는 헤헤. 뭐뭐로 예정된 이라는 의미지, 그치? 밑에 있기는 합니다만 그걸 오늘로 예정되어 있니? 라고 했어요. Yeah 하면서 I shouldn't have, 아우 지겨워. 나는 shouldn't have put it off. 나는 그것을 미루지 말았어야 했는데. 됐죠? 자, 여기서 또 팔 번 중요한 거 자리가 없어서 이쪽으로 뺄 거야. Until the last moment. 자, 표시했니? 자, 마지막 순간까지. 자, 마지막 A. 그쵸? 순간까지 미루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뜻이에요. 얘들아, 내가 쓰고 싶은 거 put off it 된다 안 된다? Put off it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치? 그것도 쓸까? 안 쓸게. 그러면 여기서 가리키는 it이 누구예요? it이 누구야 지금? 네, history project예요. 그쵸? 만약에 그냥 말로만 할게. Put off my history project 돼 안 돼? 돼 안 돼? <laughs> 돼 안 돼? 모르는 사람 있어. 지금 눈치가 모르는 사람 있어. 나 쓸 거야. 써 그냥. 그냥 프로젝트라고 할게. Put my project off가 있고 put off my project가 있어. 자, 여기서 목적어는 my, 아이씨, 딴 색깔. My project, my project it이에요. 즉, 이때 목적어가 구체적인 명사면 다 돼. 중간에 꼽사리 껴도 맞고 마지막에 와도 맞아요. 자, 근데 대명사일 때만 이래요. 아하. 대명사일 때만 이렇게 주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됐을까? 됐을까? 음, 내려갈 거야. 다시 올게요. 자, 함 하면서 알았어, 나 이해했어. 자, I often have the same problem. 나도 종종 똑같은 문제가 생겨. 똑같은 문제를 가지게 돼. Really? 정말? 음, let's try to change our bad habits. 자, 뭐야? 여기서 try to 부정사 뭐야? 시도하다, 노력하다. 노력하답니다. 그쵸? 노력하는 거예요. to부정사는. 근데 만약에 아우 지겹지만 try 다음에 ing 뭐라고? 시도하다라는 뉘앙스가 더 강하다. 그쵸? 바꾸려고 노력해보자. 우리의 나쁜 습관을 바꾸려고 노력해보자. 라고 얘기했네요. 그 부분 끝. 내려갈 거야. 근데 이런 거 조금 헷갈릴 것 같으니까 여기 있는 것도 한번 읽으면서 이런 거 확인해 주시고요. Should have pp, shouldn't have pp, shouldn't have 피피는 다 아시니까 넘어갈 거. 밑에 다 있습니다. 설명 다 있는데 그냥 한 번 더 쓰는 거야. 복습되라고. 자, 밑에 있는 거 볼게요. 진수야, what are you going to do? 자, 너는 자, be going to 지겹죠? Be going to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그쵸? 너는 무엇을 할 예정이니? During the vacation? 아, 쓰고 싶지 않다. for는 안 된다. 그쵸? 저렇게만 쓸게요. 자, 너는 방학 동안에 무엇을 할 예정이니? 할 것이니? 라고 했어. I'm going to read. 나는 읽을 거야. Lots of books. 많은 책들을 목적어입니다. What about you? 너는 어때? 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너는 뭐뭐는 어때? 라고 물어봤죠. 자, 나는 계획 중이야. 똑같아요. 계획 중인 거라는 건 앞으로 할 일을 계획한다는 얘기잖아. 그쵸? 그러니까 I'm planning to, I'm going to 동사원형 써도 된다. 나는 방문할 예정이야. 방문할 계획 중이야. 자, 나 뭐 조부모님을 부산에서, 부산에 계신 조부모님을 방문할 계획이야. Sounds great. 사실 it 같은 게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다, 얘들아. Sounds great. 그, 그거 들린다. Great. 좋게 들려요. 근데 sounds는 뭐예요? 앞에 주어가 it이었었던 거고 얘는 이형식 감각동사지. 그러니까 great라는 형용사가 나와야 됩니다. 자, 이 문장 중요 표현 중에 하나죠. I hope you have a wonderful vacation. 자, I hope 다음에 대시 생략된다라는 거. 나는 바래 네가 have a wonderful vacation을 가지기를 보내기를. 됐을까요? 됐을까요? 얘들아, 너네 지금 뭐 할 거냐면 지금 시간이 애매해서 앞에서부터 풀 건데 니네 숙제 지금 다음 시간까지 숙제가 그냥 여기까지야. 육십 쪽까지가 숙제예요. 육십 쪽까지 했으니까 육십 쪽까지가 숙제예요. 그냥. 근데 이미 앞엔 했잖아.
선생님, 저희가 쪽지가 다르게
왜? 어? 달라 페이지가?
그 과학 끝나면 일 페이지로 다시 시작해서 페이지가 달라요.
음, 뭐야, 왜 이래 또. 아, 어? 아, 나 진짜. 그러니까 팔 과부터는 페이지가 다시 시작한다는 거야?
네.
그럼 팔 과의 몇 쪽까지라고 얘기를 할게. 그럼 팔과의 칠 조까지 라고 얘기할 테니까 앞에서부터 연결해서 쭉 풀어. 너 아까부터 쭉 풀어 지금. 시작. 팔과의 칠 조까지 쭉 풀어 지금. 시작.